아, 일 대 걸렸는데. 언제 왔어, 이 형? 아니, 돌덩이 형, 나 일 대 걸렸는데 왜 그래? 어, 뭐야? 어, 이거만 바뀌네? 아니, 다른 거 좀 바꿔주지. 자, 프레스티지 리뷰 갑니다.
사람 하나 망가지는 순식간이지.
유튜브 형님들. 근데 또 유아각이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미니언들이 상
아, 근데 조합 때문에 이미 이겼어. 참고로 일반입니다, 님들.
정의? 말은 그럴싸.
아, 뭐야, 르블랑이네? 아, 솔랭에서 항상 르블랑 밴하는데 일반 게임에서 처음 만나네, 진짜. 안 만나게 해주면 안 돼?
기약할 순 없는.
솔랭에서 르블랑 안 본 지가 한 반년 된 것 같은데 일반 게임에서 이걸 만나네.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
르블랑이 너무 살이는데? 더블을 안 쓰시네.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
풀캠프네. 풀캠프하고 아마 바위게 먹으러 올 것 같은데?
한 곳에 오래 머물 수 없는
아, 잘하는데? 일단 스킨, 솔직히 황금색 크로마 말고는 뭔 느낌인지 모르겠네.
칼, 신발? 그럴싸한데. 아직 아직 이르지.
뭐? 어? 아, W가 있었어? W 쓰고 온 줄 알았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니가 진다. 나쁘지 않았어, 말파이트 형. 아니, 근데 뭐냐. 이거 보니까 true damage 스킨 없어도 크로마 아니, 프레스티지 살 수 있던데, 그거 왜 어둠을 안 낸 거지?
싸움은 해도
그래도 뭔가 황금빛을 놓으니까 나쁘진 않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에게 사냥은 사치일 뿐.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니, 근데 왜 일반 게임에서 진짜 르블랑을 만나야 되지? 너무하네, 진짜. 르블랑 있으면 뭔가 게임이 힘들어, 그냥. 티어가 어디든. 일단 잡기가 매우 빡세고,
방랑자라서 길을 잃은 건 아니지.
분신도 버프 먹어가지고 구별도 못하고. 이렇게 빼면 다시 돌아오겠죠? 그걸 한 번 더 들어가서 저게 진짜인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네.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이거 가짜잖아. 와우, 컨트롤 뭐야. 잘하는데? 아, 뭐야, 얘. 경험치 다 처먹고 가네? 너무하는데?
과거보다 한 발 앞서나가는
까비. 맞았으면 킬인데.
평온을 찾고 싶나? 지켜내.
아, 나 죽어주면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래 머무를 수 없는
아니, 르블랑 형 살짝 긴장한 것 같아. 아, 뭔가 프레스티지 이 계정밖에 안 사놔가지고 다 알아보네.
건 쉽지.
뭐야. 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원숭이도 아니고 두 번은 안 속는다. 아, 메스터에 키우면 어떻게 이겨? 잠깐만.
덤벼.
솔직히 퀄리티를 따지면 모르겠는데, 아, 퀄리티 따지, 따지면 당연히 좋진 않은데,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어, 나쁘진 않네요. 어, 프레스티지 포인트 백 개 가성비는 구리지만 그래도 뭔가 욕할 정도는 아닌 그런 느낌?
내일을 기억해 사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짝 뭔가 급하게 만든 것 같긴 한데 프레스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금빛가루만 추가한 것 같아.
이 길 끝까지 간다.
살짝 시, 치킨 원래 있던 메뉴에 그 시즈닝만 얹혀서 하는 느낌.
덤벼봐. 끝은 내가 내겠지.
아, 죽었다 이거. 아니, 마이 개고수야. 로이갓인가? 근데 저는 뭔가 나쁘진 않아요, 생각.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확실히 이게 보는 거랑 플레이하는 거랑 좀 달라. 보면 얘가 엄청 얇아요. 뭔가 몸이 엄청 사이즈가 아담해.
그걸로 끝이야.
인생을 갈아엎을 정도로 한 가지만 고집하다 보면 그 확- 느낌이 확 오거든요. 그 일 밀리미터 차이인데도 그게 체감이 확 나는 거지. 마스터이야?
사람 하나 잃어버린
적을 처치.
이렇게 피오라 같이 생겼냐?
건
어이, 오, 고수인데?
나에게 성의는 사치일 뿐.
아, 이거 왜 두 개나. 가끔 포탑이 두 대를 때릴 때가 있어. 아, 이 판 근데 유튜브가 애매하다. 너무 게임이 빡빡하네. 킬 많이 나오고 그래야 되는데. 어, 잘못하면
과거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스터이한테 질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뭐야, 개고수야. 아, 이거 궁 먼저 박은 거 맞아? 어, 졸로 넘어가네. 까비. 성공 박은 거 좀 아쉬운데? 말파 형 화가 많이 쌓였나 보네.
집으로 가는 중일 뿐.
큰형님 오신다, 큰형님. 내가 이길려나?
오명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개뽀록. 좋았다. 아니, 개 힘들게 잡네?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쟤네들 왜 이렇게 잘하는데. 아, 죽었다. 아니, 뒤에서 친구들이 갑자기 나오네? 뭐 분신술 썼나? 마이 형 빡쳤다. 로이가 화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나서 죽어버렸네.
내 명예는 실추한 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웃기네.
오래다.
역시 일게임이 재밌긴 해. 뭔가 이겨도 랭크는 점수를 주지만 얘는 아무것도 안 줘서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
날 쓰러뜨린다고? 그게 될까?
아, 채팅 치는 거 봐. 그래, 이게 롤이지. 뭔가 저게 당연한데 뭔가 채팅이 귀엽긴 하다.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
뭔가 건전하다 해야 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운명 내가 정해.
아, 이 판은 운영으로 게임하기 싫은데.
적을 처치.
아이고. 보여줘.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맞아줘. 설마 빼놓은 거 아니야? 야, 센스 뭐야. 돌아갔어도 잡, 잡을 애가 없긴 했다.
포탑을
이름이 아니라 심장에 있는
아, 이거 랭크에서 써보고 싶다. 내일 한번 랭크에서도 써볼게요. 괜찮네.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마스터 이 형 빨리 와줘. 아, 뭐야, 왜 너가 와? 널 부르진 않았다고. 레드 먹으려는데. 와드였네?
사람을
아이, 어제 팀워크가 살아있네, 직스. 자기가 죽는데도 저거를 저쪽에 있다가 궁을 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팀워크 뭐야. 직스는 개인주의가 아니었어.
애들 동화책
아, 저 못 잡는다. 저 괴물이다. 원래 모든 정글몹이 안 잡으면 약하고 그냥 안 잡으면 그대로고 잡을수록 체력이 많아져요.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방어력까진 모르겠는데. 그래서 보통 바위게랑 돌거북을 정글러들이 많이 안 먹으니까 라인전 때 나중에 사이드 도는 애들이 한 번씩 먹을 때 엄청 약하지.
멍청한데 약도
한 방에 죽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한타 해야 되는데 한타 하면 뭔가 끝날 것 같아. 한타 안 해도 끝날 것 같긴 한데 한타가 더 재미있긴 하지.
사람 하나 망가지는
간다. 아니, 직스 형 한 명 잡는데 궁 쓰는 거 뭔가 안타까워. 삶을 포기한 것 같아.
육각이 떨어지기 마련인가?
허수아비 죽여야겠다.
나에게 성은 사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거리, 오케이.
제압되어 더블
와, 아니 이걸 각을 주네? 달구만.
적을 처치.
이거 딜 좀 보자. 삼이라. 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회피 능력 뭐야. 지리네.
정의 너무
천천히 하자, 천천히. 상대도 썰은 안 치는 거 보니까 즐기고 싶어 하는 것 같아. 한타 하는 게 맞나? 한타 하면 근데 이제 끝날 것 같은데. 어, 마이 형, 반갑다. 나 평타만 쳐도 형 이긴다.
너희를
뭐야, 이거. 레전드네. 말파 형 좀 화난 것 같아.
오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얘 뭐야.
길을 조심해.
끝내지 마, 끝내지 마, 끝내지 마. 좀 더 즐기자. 솔랭 큐가 안 잡혀요. 내일 해야 될 것 같아.
황랑도 길을 잃은 것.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죽여버려, 그냥. 어, 왜 이렇게 단단해? 미안해, 형. 살려줄 수가 없어.
죄인은
미니언 없으면 나도 시체라고. 일 대오 제껴봐야 되나?
이야기 끝나지 않아.
아, 일 대오 하려는데. 언제 왔어, 이 형. 아니, 돌덩이 형, 나 일 대오 하려는데 왜 그래?
어, 뭐야. 아, 이걸 준다고? 와, 이거 일반 게임 사람 너무 착, 너무 착하다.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뭐, 솔랭만 하다가 일반 게임 하니까 이 사람들 그냥 천사 수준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나지 않았어.
아, 일 대오 하고 싶은데 상대가 안 나와. 아, 탈주했대? 아, 까비.
내 몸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피업 지린다. 뭐야, 이거. 피업 거의 버그인데? 까비, 지지.
소환사의 게임.
뭐야, 마우스가 사라졌어. 아까 이거 버그 있던데? 마우스 사라진 버그. 아, 근데 뭔가 미안하네. 내가 일반 게임 그 분위기를 망친 것 같아. 근데 일반 게임 평소에 다이아도 많이 만나고 그래서 긴장 타고 왔는데 약간 살짝 클린한 사람도 있었네.